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테더의 1조 원 규모 BTC 매입 이슈와 관련해가지고 미국 하원의장 메카시 쪽에서는 디폴트는 없을 것이다, 시장을 안정시키는 발언으로 인해서 지난밤 미국 증시 강력한 상승이 나온 바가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죠. 다시 한번 본격적인 반등장으로 가기 위한 준비 절차에 돌입했는데, 이렇게 반등장 초입 구간에서 마치 활용 점정을 찍듯이 지금부터 상승합니다라는 강력한 호재가 하나 발표가 됐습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쪽에서요, 부채 한도 협상과 관련해가지고 디폴트 사태는 절대 없을 것이다. 협상에 대해서 완만하게 합의하기 위해서요, 애초에 G7 정상회의 참석 후에 파푸아뉴기니나 호주 방문 계획이었는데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취소하면서 협상에만 집중하겠다라고 합니다. 다가오는 21일 다시 한번 미국으로 복귀하면서 협상과 관련된 이슈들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메카시 하원 의장도 그렇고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그렇고 협상에 대한 의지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투자 시장 다시 한번 강력한 반등장이 형성이 됐고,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과연 이번 반등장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시장 주력 테마 종목은 무엇이고 기본적인 대응 전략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만 간단하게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보통 투자 시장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을 살펴봤을 때 최근에 한 달 동안 알트코인들 기준으로 상당한 낙폭이 있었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딱 두 가지 시나리오로 나뉠 수밖에 없어요. 첫 번째로 낙폭 과대로 인한 dead cat bounce, 한마디로 추세 하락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잠깐 반짝 상승하고 나서 다시 하락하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완벽하게 바닥을 다지고 나서 본격적인 상승으로 이어지는 케이스, 이런 경우에는 보통 전고점 돌파 시도까지도 나옵니다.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해봤을 때 이번에 본격적으로 시작된 반등장은요, 저희 채널 차원의 분석에 따르면은 두 번째 시나리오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한마디로 하락 추세에서 나오는 dead cat bounce가 아니라 본격적인 반등장이 시작되기 위한 강력한 반등 초입 구간이다, 이렇게 보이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근거로서 거시적인 경제 이슈들이 있습니다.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부채 한도 협상 타결 관련해가지고 바이든이나 메카시 타결이 유력하다라고 하는 시장을 안심시키는 발언들, 그리고 두 번째로 지역은행 파산 위기 관련해가지고 지금은 좀 수그러들었죠. 금융주들 다시 한번 상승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6월 FOMC 회의. 현재 금리 동결 확률 자체가 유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금리 동결되면요, 이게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까지도 강력한 폭등장이 형성이 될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6월부터는 홍콩 측에서 개인 투자자에 대한 암호화폐 거래 허용시킨다라고 하죠. 그러면 뭐예요? 코인 시장에 강력한 신규 매수세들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거고, 당연히 시장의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수요가 높아지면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저희가 채널 차원에서 지속적으로 브리핑 드리고 강조드리고 말씀드렸던 내용은 5월 말로 갈수록 5월 말에서 6월 초까지 강력한 급등장이 형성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 5월 중순인 현재 시점 반등장 초입 구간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랑 정확히 부합하면서 맞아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최소 5월 말까지는 추세적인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들 위주의 순환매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영상 후반부에 이런 종목들 위주로 소개시켜드리는 영상도 같이 첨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오늘 아침부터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하다, 현재 수익 보고 있다, 매도 타점은 언제냐 이런 식의 문의들이 정말 많이 오고 있습니다. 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다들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 도지코인과 관련해 가지고는 그냥 우리 채널이 넘버원이고 담당 일진이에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미리 말씀을 드렸었고, 지난 일주일 동안 맨날 맨날 말씀드렸죠. 매수하셔라, 매수하셔라, 매수하셔라. 그냥 한 번만 믿고 매수 한번 해보셔라. 정확한 진바닥이기 때문에 그냥 매수하셔라. 최소 100원대 라인 돌파할 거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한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120원 라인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강력한 매수 타점 저희가 매일매일 도지코인 관련해가지고 영상 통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타점, 매수나 매도 타이밍들에 대해서는 비단 이번뿐만 아니라 이 전 흐름도 마찬가지예요. 이 당시도 마찬가지였고 이 당시도 마찬가지였고, 무조건 도지코인은 상승했을 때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하락하면서 바닥을 지켜줄 때 하락 이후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기본적인 원리를 지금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1년 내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릴 수가 있었던 거고, 이때도 수익 내드리고 이때도 수익 내드리고 이때도 수익 내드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대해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MACD 지표를 추종하는 흐름이 강합니다. MACD 지표상의 골든 크로스가 뜨는 타점에서 보세요. 어떻습니까? 골든 크로스 이후에 강력한 상승 나왔죠? 이 당시 30%, 이 당시 40% 올랐고, 그럼 이번에 얼마입니까? 50%는 올라갈 차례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단기 흐름을 봤을 때 1년 365일 장기 이평과 단기 이평이 현재 100원대 라인에서 수렴했어요. 수렴 이후 다시 한번 방향을 상승으로 정했기 때문에 MACD 지표상의 골든크로스와 더불어서 RSI 저점 찍고 나서 재차 반등 중에 있죠. 다시 한번 단기 목표가 120원 라인 잡으시면 되는 거고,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이전 전고점 라인 돌파해버리면서 최소 160원까지의 상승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이쪽 라인에서 160원 간다라고 하더라도 60% 먹는 거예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 상승 돌파함에 있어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지속 영상 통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도지코인 홀더 분이시라면은 이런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신규 속보나 이슈들 전부 다 실시간 정보소통방 통해서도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고요. 반드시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코인 시장 자체가 다시 한번 하방 경직성 확보하면서 지난 한 달간의 하락장이 다시 상승장으로 전환되기 위한 추세 전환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지금은 알트코인들 위주로 순환매 매매하셔야 된다. 관련해가지고 국내 정부의 P2E 관련 규제 완화, 해당 테마의 종목들 소개시켜드린 바가 있었죠. 뭐가 있었습니까? 엑시 인피니티부터 포함해가지고 샌드박스라든지 디센트럴랜드 뭐 이런 종목들 저희 영상 통해서 공지 드리자마자 강력한 상승세 보여준 바 있습니다. 실제로 엑시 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급등 나오기 전에 이쪽 라인에서 저희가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었고 바로 이전 영상 통해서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테마의 종목들 자체가 순환되기 때문에 이렇게 엑시 인피니티로 수익 내셨으면은 그 다음 후발 테마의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 뜰 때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장대 양봉 뜨기 전에 과연 다음 상승할 후발 테마는 어떤 종목인가, 장대 양봉 뜨기 전 횡보하는 구간에서 미리 매수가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현재 오전 종목들 성격을 살펴봤을 때 아직까지 테마가 순환된 건 아니에요. 여전히 P2E 테마와 관련해가지고 메타버스 게임이라든지 NFT 관련 종목들 순환 테마가 여전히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다른 테마로 넘어가기보다는 관련 테마의 종목들 아직 상승 안 한 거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잡아 들어가셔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종목들이 있느냐 차트랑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엘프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차트상으로 370원 라인에 오는 경우에는 바닥 지켜주면서 단타로서 먹기가 좋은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추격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조정받았을 때 370원 라인에서 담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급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일정 비중 정도 매수하시고 떨어지면은 이쪽 라인에서 더 매수하셔도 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엘프코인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메타버스라든지 NFT 관련 테마의 코인으로서 저희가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P2E 관련해가지고 게임 쪽이라든지 이런 메타버스 NFT 관련 테마의 종목들이 순환매 장세가 아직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소폭 상승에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을 가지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특히 최근에 일봉상으로 봤을 때 단기 고점 찍은 이후에 역시나 마찬가지로 370원 라인만 오면은 재차 반등을 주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대해서 122평선까지도 370원 라인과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 파동이 온다라고 했을 때 최소 전고점 라인 500원까지의 상승 돌파가 예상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370원 라인에서 500원까지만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더라도 최소 30% 이상의 수익률이 나오겠죠. 두 번째로는 어제 말씀드렸던 샌드박스라는 종목입니다. 전고점 대비했을 때 낙폭이 강했고 그리고 나서 최근에 바닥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 다시 한번 거래량 뜨면서 상승 중에 있기 때문에 해당 상승 추세 이어지면서 재차 수익을 줄 만한 종목이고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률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샌드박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게임에 중점을 둔 메타버스 관련 테마의 종목으로서 아직까지는 해당 테마가 살아 있습니다. 만약에 이 테마들이 넘어가게 되는 경우는 후발 테마의 종목들이 상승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또 영상 통해서 공지 드릴 거예요.
자, 마지막 종목입니다. 디센트럴랜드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거래량 뜨면서 상승 돌파 시도하다가 어쩔 수 없이 시장 영향으로 밀렸어요. 밀리고 나서 바닥 지켜주고 재차 반등 중에 있는 상황이죠. 거래량까지도 크게 뜨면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차 강력한 상승 돌파하면서 전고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됩니다. 디센트럴랜드 역시 마찬가지로 메타버스 P2E 관련 테마의 종목으로서 아직까지 현재 테마의 종목들 자체에 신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샌드박스랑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는 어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최근 영상들을 통해서 강력한 매수 타점 말씀드린 바가 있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 영상 보고 매수하셨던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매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대로 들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최소 30% 정도 수익은 먹고 빠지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묵직하게 보유하시면서 수익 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무조건적으로 메이저 코인들을 매수하실 게 아니라 알트코인들 위주로 순환 테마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가셔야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시장이고요. 공부하시는 만큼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관련해가지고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후발 테마의 종목들이라든지 여러가지 뉴스나 신규 속보들 전부 다 실시간 정보소통방 통해서 공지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바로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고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으로서 수익에 대한 극대화 반드시 이루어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지속적인 하락장이 나오던 시점에서도 알트코인들 위주로는 반드시 먹을 자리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 실시간으로 추천드리면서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내드린 바가 있었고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지금 시점 투자 심리 잡으셔라 말씀드리면서 실제로 가스코인, 엘프코인 여러가지 종목들로 수익을 내드린 상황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매수가 목표가 전달드린 이후에 목표가 도달하면은 도달했으니 수익 축하드린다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바로 신규 종목 교체드리고 있어요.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정확히 추천드리면서 불과 6시간 만에 수익 도달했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요, 현실적으로 봤을 때 하락폭 자체가 많이 나온 것은 사실입니다. 이렇게 인정하실 부분들은 인정을 하고 가셔야지 반등 구간부터의 기본적인 대응 자체가 가능하고요. 현재 시점 아마 혼자서 투자하고 계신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하루에 그래도 4번에서 5번 이상씩 잠깐 잠깐 시간 날 때마다 업비트 보시고 화장실 갈 때 업비트 보고 주무시기 전에 업비트 보고 한숨 쉬면서 잠드실 겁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게 업비트를 자주 본다라고 해가지고 절대로 수익 잘 나오는 거 아닙니다. 하늘에서 소나기가 내린다라고 했을 때 그 소나기 자체를 손바닥으로 막을 수 없는 것처럼 지금 현재 이미 하락하고 내려온 시점은 받아들이면서 그 다음 대응 구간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현재 현금 예수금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중간에 잠깐이라도 최근에 엘프나 베이직 어텐션 토큰 추천드렸던 것처럼 짧게 짧게 단기적인 단타로서의 수익 실현이 반드시 이루어지셔야 되고요.
예수금이 없으시고 전부 다 물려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유하고 계신 코인 성향에 맞는 대응 전략을 짜시면서 현재 시점에서의 시장에 맞는 나만의 대응 구간을 반드시 만들고 계셔야 됩니다. 사실상 직장인분들께서 현실적으로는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저희가 항상 사진으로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시간 정보소통방 통해서 출근 시간에 한번, 점심시간에 한번, 퇴근 시간에 한번 맞춰가지고 실시간으로 시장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단기적인 반등 종목이 보이게 되면은 기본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동시에 알려드리면서 편하게 걸어놓으시는 쪽으로 안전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은요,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한숨 쉬면서 매일매일 업비트 쳐다보는 게 아니라 건강한 투자로서 내 계좌 그리고 내 건강 반드시 두 개 다 지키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1년 365일 스트레스 속에서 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영상 통해서 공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실시간 정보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코인 투자로서 승리하는 그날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특히나 요즘 코인이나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예전처럼 좋은 시장이 아닌 것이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코인부터 주식까지 투자금에 대해서 잘못 보내고 사기꾼한테 당하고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현실인데요. 저희가 영상 초반에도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처럼 절대로 내 투자금에 대해서 내가 아닌 타인 그 누군가에게도 절대로 보내시면 안 됩니다. 너무나도 위험한 행동이고요. 특히나 요즘 들어가지고 이런 안 좋은 이슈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채널 차원에서도 그 누구보다도 속상한 상황이에요. 특히나 이런 상황일수록 손실이 크다 보니까 너무나 조급해하고 빨리 돈을 벌고자 하는 이런 욕심들 때문에 오히려 더 크게 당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투자도 항상 고점 매매, 추격 매매 이런 것들을 지양하셔야 되는 것처럼 급할수록 무조건적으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너무 비정상적인 달콤한 말들에 대해서는 항상 경계하셔야 되고요. 한 번 더 천천히 생각해보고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결정 내리시길 바랍니다. 모든 투자 그리고 모든 매매 반드시 투자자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